아, 우리 생활자기 수제화분 다육이들 판매하시는 토기안에다육 이 매장이에요. 우리 사장님 직접 화분 만드시고 직접 가스, 화, 가스 가마에서 구우시고 그 가마에서 나오는 기간이 초벌도 하고 재벌도 해서 좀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제가 팔월달에 보여줬던 그 화분들이 이제 나오기까지 한 달이 걸렸습니다. 제가 한 달 동안 기다려서 다시 이제 화분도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어, 이제 그때는 좀 장마 때라서 다육이들이 밖에 못 나왔었는데 다육이들도 너무 이쁩니다. 다육이들도 여러 다육이들도 갖다 놓으셨고요. 자, 멋진 화분들. 화분에 심겨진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 다육이 종류들도 많아요. 음, 궤적금도 몇 개 가난히 갖고 계십니다. 확실히 수제 화분에 담겨진 아이들 너무 이쁩니다. 아, 이거 수제 화분 씌우는 게. 자, 요것도 지금 화분에 숨겨져 있는 라울이에요. 라울인데 지게에다 얹어 놓으셨는데, 아, 전동도 있네, 전동. <laughs> 불로체, 불로초. 아, 오로라도 많이 묵었어요. 살구민근, 개마오. 어, 노인의 진주가 많습니다. 여러분. 노인의 진주. 이렇게, 수빙입니다, 수빙. 아, 집시다, 집시. 아, 군생들이다, 집시, 군생. 아, 이거, 이게 사, 화장, 사장님 작품입니다. 이렇게 된 게, 소인제가, 와, 작품 속에서 너무 빛을 발하고 있었죠. 네, 이거.
항아리에 저렇게 해놓으니까 좀 멋스럽네요. 그죠? 음, 멋진 아이들. 다 파시는 것들이긴 하거든요. 근데 하나하나 가격이 없어요. 웨스트 레인보우도 있어요. 어, 녹비단도 멋있게 해바라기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녹비단이. 천우엽 간격, 어, 돋보입니다. 네, 그, 음, 펜지. 우와, 주전자 화분도 멋있네요. 라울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다. 자, 저기 멀리는 못 가요, 가까이. 오, 예쁜 창대도 있어요. 이렇게. 우리 사장님 작품들 많고요. 아, 확실히 사장님 화분에 심겨진 아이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아, 이거 봐. 이렇게 소품들, 오, 소리 봐. 오, 막 열심히들 여러 가지 있어요. 여러 가지. 수제 화분의 매력에 또 빠져보시고 이런, 이런 거 만들기 참 힘드시다고 하시던데. 자, 이따 이제, 음, 수제화분도 하나하나 가격 가르쳐드리고 세트로 좀 사장님이 구성해 주신 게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 찜하시고 얼른 얼른 음, 찜하십시오. 주문하십시오. 이렇게 큰 아이디도 있어요. 수제화분이라고 작은 아이디만 있는 게 아니고. 자, 여기도 이렇게 나왔던 수제화분들 예쁘지요? 너무 예쁩니다. 이런 게 마음에 드시다면 혹시 마음에 드시면 얼마예요? 캐투에서 물어보셔도 되고요. 자, 다 이게 사장님 수제화분입니다. 요건 아니에요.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아닙니다. 요 사장님 수제화분 아니고 이거 다른 수제분이고요. 위에 있는 아이 지금 사장님 수제분이에요. 아니면 이런 같은 것들은 이만 사천 원이라고 써있네요. 이런 거, 이런 게 사장님 수제분입니다. 멋있죠? 어.
이렇게 참 특이한 모양, 특이한 모양도 많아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 왜냐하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소박하면서도 멋진. 이렇게 놀러 오셔요. 놀러 오시고 추석 연휴 때도 문 여시니까 놀러 오시고 수제화분 구경하러 많이 많이 오세요. 자, 오랫동안 기다렸던 우리 토기안에다육이 수제 화분이 가마에서 칸 나왔습니다. 저 한 달 기다렸어요. <laughs> 가마에서 나오기를 음, 기다렸는데 네, 사장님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세트로도 구성을 해주셨고요. 단품으로도 구성을 해주셨는데 좀 저렴해 주실 거예요. 그다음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요 세트예요. 롱 세트, 롱 화분 세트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어, 입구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가, 어, 큰 거는 십오, 조금 작은 거는 십사 이렇게 됩니다. 일 번 사만 원이고요. 아, 여기 진짜 화분이 너무 가벼워요. 자, 너무 가벼우면서 청량한 음량. 와, 진짜 가볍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세트입니다. 이 번 세트, 이 아이도 사만 원이에요. 여기 토기안에다육이만의 특별, 어, 특이한 모양 이렇게 생긴 거예요. 조금 작은 거와 큰 거. 이 아이는 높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는, 여기는 한 팔, 구 정도 됩니다. 팔, 구 정도. 이거, 이거는 조금 크고 여기는 조금 작은데 비슷해요. 크기는. 그 다음에 삼 번 세트예요. 삼 번 세트는 아, 꽃그림인데 육만 원입니다. 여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끈을 달 수도 있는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이게 입구가 십이고요. 그 다음에 십이에요. 높이도 십, 이 아이는 육, 그 다음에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두 개에 육만 원. 저 일일이 만들고 또 가마에서 두 번 초벌과 재벌을 하고 나온 아이들입니다. 자, 사 번 세트도 육만 원. 해바라기, 해바라기 세트예요. 이 아이도, 이 아이는 팔 점 오, 어, 높이가 십일 정도 됩니다. 칠 점 오, 팔, 칠 점 오, 팔 이렇게 됩니다. 육만 원입니다. 해바라기 이쁘지요? 그 다음에 칠 번은 단품이에요. 칠 번. 이 아이는 단품인데 이렇게 고리가 조금씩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수제화분은 똑같은 수제화분이 없어요. 다 일일이 만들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씩 차이도 나고, 이거는 단품 하나예요. 하나하나에 이만 삼천 원인 거예요. 칠 번 하나, 하나에 이만 삼천 원, 하나에 단품으로 판매하시는 겁니다. 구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똑같아요. 자, 팔 번은 세트예요. 이렇게 리본, 꽃, 꽃 리본이 있는 세트 삼만 원입니다. 한 개에 만 오천 원 정도 된다는 보시면 돼요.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세트 삼만 원. 구 번도 세트예요. 롱화분 사만 원입니다. 팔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그리고 조금 작은 아이 이렇게 롱화분 정말 가볍습니다. 가볍고 소리가 너무나 청량합니다. 자, <laughs> 자, 십 번도 세트네요. 요 세 아이, 꽃그림 있는 세 아이가 세 개에 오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다 비슷해요. 조금 종이컵 사이즈 같아. 아, 십 번 세트는 세 가지인데, 세 가지 꽃 모양 있는 아이예요. 딱 종이컵 사이즈입니다. 종이컵 사이즈. 이 아이는 세 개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 자, 십일 번. 이 아이도 꽃 모양 해바라기와 그 다음에 입체꽃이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오만 오천 원인데, 자, 종이컵 사이즈보다 훨씬 큰 아이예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두 개 이렇게. 그 다음에 십이 번 세트입니다. 십이 번 세트도 오만 오천 원이에요. 이 아이도 종이컵과 비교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두 개 세트에 좀 은은한 중후한 그런 색깔이에요. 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십삼 번은 단품이에요. 십삼 번은. 십삼 번은 단품인데 이렇게 좀 땡 모양 같은? <laughs> 핸드백 모양 같은 엄청 큽니다.
이 아이가 사이즈가 어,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사이즈가 이십사. 여기가 이십사 정도 되고요. 높이가 십이 정도 됩니다. 높이 십이, 그리고 여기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만 오천 원입니다. 십삼 번 오만 오천 원. 자, 사이즈 엄청 큰 아이예요. 어, 이 아이도, 어, 백 모양. 어, 이쁩니다. 백 모양 같은 아이예요. 백 모양 같은 아이. 십사 번인데요. 어, 삼만 오천 원? 오, 이거 괜찮지 않습니까? 자, 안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가 십팔 정도 되고요. 십일 정도 됩니다. 십팔, 십일, 십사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사실 수제화분 같은 거는 뒤에도 다 보여드려야 되는데 뒤에도 다 퀄리티가 좋아요. 이렇게 앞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십오 번 다 꽃화분이에요. 입체 꽃화분 이만 삼천 원 단품입니다. 이만 삼천 원입니다. 종이컵 높이지만 입구는 넓어요. 십육 번 이거는 두 세트네요. 이렇게 빗살 무늬가 있는 화분입니다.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 색깔은 다 달라요. 이렇게 두 세트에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십칠 번 이거 봐. 너무 이쁘죠? 소리 나는 거 봐요. 소리. 어, 이 하트가 달려 있어요. 십칠 번 복주머니 모양입니다. 십칠 번 사만 오천 원인데 이렇게 보세요. 엄청 큰 사이즈예요. 엄청 큰 사이즈. 입구가 십삼이 되고요. 높이가 십이 정도 됩니다. 십삼, 십이 정도에. 어, 이 화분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십팔 번 나무 모양이에요. 나무 모양. 어, 이 아이는 조금 덩치가 있어서인지 좀 무게감이 있네요. 어, 원두막, 원두막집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오만 원인데요. 사이즈는 십이, 십구. 높이는 칠 점 오 정도 됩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렇게. 아, 가로 되게 큰 사이즈예요. 아까 이렇게 보였던 아이보다 더 큰 아이예요. 더 큰 아이인데 십구 번입니다. 여기서 제일 큰 화분 같아요. 십구 번 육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가요 이십육 정도 되고요. 높이가, 높이가 더 밑으로 내려주셔야 돼요. 네, 십삼 정도 됩니다. 되게 큰 펜도, 어, 이거, 이거, 구멍도 굉장히 큰, 어, 큽니다. 굉장히 커요. 어, 수제 화분만의 매력이죠. 구멍 큰 거. 그 다음에 이십 번입니다. 아, 이 화분도 정말 이뻐요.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아, 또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자, 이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아, 근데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야, 너무 이쁜 아이예요.
이십번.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입체 꽃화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입체 꽃화분 종이컵 높이고요. 입구가요. 이 아이는 단품입니다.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입구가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단품이에요. 자, 이십이 번. 이 아이도 자, 이렇게 하트가 달려 있어요. 이십이 번 복주머니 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 십일, 그 다음에 십 정도 됩니다. 십일, 십. 이십이 번 사만 오천 원. 아, 이십삼 번 이거 이쁘지 않아요? 이십삼 번. 노랗게 나왔어요. 이렇게 노란색 나오기 쉽지 않다고 하시네요, 수제화분들이. 이 아이는 이십삼 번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 원통형 화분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육. 높이는 한 구 정도 됩니다. 십육, 구. 이십사 번 기와집 모양이에요. 이렇게 멋있는 기와집 모양. 근데 앞에만 있는 게 아니야. 모양이 옆에도 있고 뒤에는 이렇게 문 모양도 있어요. 예쁘죠? 너무 예쁘, 색깔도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기와집 모양. 이십사 번 육만 원이에요. 자, 입구는 십이고요. 높이는 십삼입니다. 자, 기와집 모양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아이입니다. 자, 얘네들은 뭐 이렇게 사장님 수제화분은 앞만 신경 쓰신 게 아니고 뒤 옆까지 다 신경 쓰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십오 번 단품입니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 와, 정말 이거 싸네요. 여기는 십이고요. 높이는 십이 정도 됩니다. 십이고 높이는 십이 정도 됩니다. 이십오 번입니다. 삼만 오천 원. 자, 이십육 번이에요. 와, 이 무늬 보세요, 무늬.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앞만 그런 게 아니고 사방에 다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진짜 고급진 아이. 이십육 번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엄청 큰 아이예요. 롱분 엄청 큰 아이. 십일. 어, 제일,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십팔. 십일, 십팔 됩니다. 이십육 번 사만 원입니다. 이십육 번 사만 원. 자, 마지막입니다. 이십칠 번입니다. 자, 엄청 큰 농화분이에요. 어우, 비쌀 것 같아. 어, 묵직합니다. 묵직해. 이 아이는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색깔이, 어, 멋있습니다. 색깔이. 십사, 으, 이십이에요. 이십이. 십사, 이십이. 제일 큰 아이입니다.
자, 수제화분들 찜하셨습니까? 자, 이렇게 수제화분이 나오기까지는 두 달이 걸립니다. 하나하나 만드시고 또 그걸 다 모아서 초벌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재벌을 하시고 이렇게 하는 게 두 달이 걸리셔요. 어, 지금 이렇게 좀 대, 대량의 이제 수제화분이 이제 가마에서 갓 나왔고요. 또 이제 수제화분 또 만드시고 이제 가마에 굽기까지 두 달이 걸린답니다. 두 달 후에 또 제가 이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그때까지 또 기다려 주시고. 자, 안양 계신, 안양에 사시는 은주 언니 화분 나왔습니다. 얼른 오세요. <laughs> 자, 얼른 오시면 자, 이쁜 수제화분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장에 오시면 이, 이, 이거보다 더 많은 수제화분을 구경하시고 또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음, 오시면 또 사장님이 또 저렴해 주실 거예요. 자, 직접 또 이렇게 찾아오셨는데 사장님이 비싸게 받으시겠어요? 아니잖아요. 저렴해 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매장에 찾아오시면 더 많은 수제화분들을 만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장에 오시면 더 좋겠죠? 음, 그리고 택배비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에요. 그래서 뭐, 뭐, 사만 얼마, 뭐 삼만 얼마 하는 아이들은 좀 하나 더 구매하셔서 좀 가격에 맞는 거 추천해 주세요 해서 사장님이 이제 보내주시면 맞으시면 구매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고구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추석 연휴는 이제 택배가 안 돼. 추석 연휴 지나야 택배가 됩니다. 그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